여기서 시청자 여러분께 드릴 말씀 있죠?
네.
오빠부터?
와.
아하하.
아유, 감사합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와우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새 엠씨가 오늘을 끝으로 일 년 동안 함께했던 인기가요를 떠나게 됐습니다. 우리 한 명씩 소감 말해볼까요?
네, 우선 저, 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지난 일 년 동안 저희 엠씨 니니니를 많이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팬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항상 저희를 많이 아껴주셨던 피디님들, 작가 언니들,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들, 인기가요 제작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인기가요 엠씨로서는 오늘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는 날이 될 것 같은데 곧 아이브의 리더로서 멋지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저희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네, 그동안 저희 엠씨 니니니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?
네, 일요일엔 어디 가요?
다 같이 인기가요.
다 같이 인기가요.
모두 모두 안녕!
모두 모두 안녕.